오늘도 고민 고민 떠오르는 이름 한 번 만난 후로 돌이킬 수 없네. 너를 향한 우리의 뜨거운 마음 후회 없어 내 맘 줄래. 촉촉한 굽네 꾹꾹 굽네를 원해. 넌 너무 담백해. 굽네치킨 좋다고 난 또 전화해. 꾹꾹 굽네를 원해. 넌 너무 담백해. 굽네치킨 좋다고 난 또 전화해.
이름 괜찮네. 획수도 좋고. 일단 굽네치킨 두 마리를 사. 그리고 걔네 집 앞에 가는 거야. 가도 굽네치킨 한 마리를 딱 먹고 전화를 해. 받잖아? 그럼 집 앞이다 잠깐 나와 하고 끊어. 딱.
그냥 끊어?
그냥 끊어. 그러면 사람이 굉장히 궁금하게 돼 있어. 갑자기 왜? 왜 이러면서 나오게 돼 있다고. 근데 너한테도 치킨 냄새가 팍 나잖아? 어떨 것 같냐? 어떨 것 같아? 일단은 쫀다고. 아니 납득이 안 가잖아. 납득이. 어? 갑자기 찾아와서 치킨 냄새? 어 이거 뭐지? 어 낯선데? 근데 딱 다가가.
딱 다가가.
딱 다가가. 그러니까 처음에 무서우니까 이렇게 뒤로 이렇게 슬슬 슬슬 물러난다고. 어? 그럼 벽, 그 뒤에 벽에 부딪히게 돼 있어. 그때 그 순간 오른손에 있는 치킨을 딱 물려. 그럼 걔가 완전히 쫄아가지고 왜 그래? 그때 기습적으로 치킨을 뜯게 하고 돌아가. 터프하게 절대 뒤돌아보지 마. 이게 치킨을 든 구분팔이 컨셉이야. 왠지 맛있어 보이는 그런?
아무 말도 하지 마. 그게 그냥 끝이야?
함축적이야? 오케이. 그럼 한마디만 해. 굽네 치킨. 나랑 같이 먹자!